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커탈입니다. 또 돌아왔고요. 지금 보스전 마스터까지 왔거든요. 크레이지 오늘은 3까지 도전해보겠습니다. 바로 go go! 자, 우리 팀원. 아, 잠시만. 좀 왜 예감이 안 좋아집니다. 여러분, 마스터니까 아주 쉽게 끝냅시다. 여러분, 바로 끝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바로 편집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우리 팀이 너무 못해요. 어쩌! 바로 끝내버렸고 이번엔 탱커로 가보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우리 팀 투탱커 스퀴크 나쁘지 않은데요? 아, 여러분 너무 쉽고요. 너무 쉽고. 야, 파워큐브 그 내 것! 아오. 와, 잠시만. 저 불 보세요. 웃는 거 보세요. 인성이 나쁩니다. 이 범위와 이게 똑같. 아, 야! 유튜브 찍는데! 어쭈? 여러분, 저 파워큐브는 제 거입니다. 야, 불이 죽었. 와, 잠시만. 여러분, 지금 어느새 보스가 화났거든요? 어머, 저건 내 거야.